안녕하세요. 농식품부 혁신 어벤져스 아이콘 김정빈입니다. 오늘 농식품부 혁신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농식품부의 혁신은 이겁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바나나 푸드. 안녕하세요.
이 년째 지금 농림부 주관 초등 돌봄교실 과일간식 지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
과일 향기가 나는데 되게 좋아요. <laughs>
예쁘게 담는 방법 있으시면 혹시 노하우나
이거 보통 몇 개씩 넣으면 되나요? 여섯 개 넣으면 한 손으로 이렇게 잘 손으로 모아서 넣으면 예쁘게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.
그것도 정확하게 그람수도 정확하게 담으셔야 돼요.
어, 이거 너무 어려워요. 아니, 생각, 이게 쉽지가 않아요, 진짜로. 이게 진짜 잘 못하나 봐요. 아이고, 아이고. 처음보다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컵이 되게 신기한 컵이라고 들었는데 설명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?
이 컵이 이제 PLA 컵이라고 해서 생분해성 플라스틱 컵입니다.
어,
버릴 때 일반 쓰레기로 버려, 버려주세요.
어, 분리수거 안 하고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플라스틱 이렇게.
저희도 이제 이번에 그 초등 돌봄교실 한 칠만 원 정도, 칠, 팔만 원 정도.
백 퍼센트 그냥 다 수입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우리나라에도 바나나가 난다는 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.
우리나라에도 바나나가 나는구나 이런 좀, 좀 신기함과 재미를 주기 위해서.
바나나가 되게 쫄깃쫄깃해요. <laughs> 진짜 신기한 게. 보통 수입 바나나는 약간 되게 물렁물렁한 식감이 좀 많은데 이건 되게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한 그런 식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엄청 달달해요. 아, 맛있게 먹어. 여러분, 제가 소개해드린 혁신 잘 보셨나요? 정말 혁신적이지 않나요?